순하네, 개새끼들, 진짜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빡세다, 얘네.
어, 아.
또, 핵이야, 저 새끼 핵 같은데? 나이스!
블루팀 승리.
아, 저 새끼 뭐지, 스나? 그거 캐릭터 같지만 저 새끼 기본 캐릭터야. 수상해, 존나 수상해. 폭 맞는 새끼가 없어. 컨디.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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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야, 일, 일, 피 일.
저기, 앞에 앉아줄 수 있어? 저기 앞에 가서?
아, 아, 씨발.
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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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나오면 된다. 어, 나 손 닦아야 돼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이 새끼 어디서 이 쌍놈의 새끼 구라핑을 하고 있어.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오, 점프해서 싸우면 죽여버린다. 아, 씨발, 존나 무섭다.
아, 아, 아.
그, 씨발 새끼, 진짜. 알았어, 내 스나를 해줄게. 뒤졌어. 오케이. 밖에 간다. 밖에 간다, 쟤네. 자태 새끼 내가 잡는다, 저 새끼. 이런 망할 놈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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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! 자태 필! 자태 필! 스쳐도 뒤져. 머리, 머리 있어. 자태.
아, 아, 뭐야. 아, 씨발.
아, 저 새끼 자태 필. 컨디. 칼빵 뭐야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저 자태가 잘하네. 저 미친 새끼 뭐지? 올스나, 씨발. 자태 무조건. 이 새끼 뭔데 컨디야? 다운. 아, 왜 컨디 안 가?
아, 아, 씨발.
아. 컨디, 컨디 자태. 다운. 나이스. 와, 저게 안 맞아. 조져버려! 컨디 무조건 간다, 저 자태, 저 새끼.
수류탄 투척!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필이다, 패줌, 패줌, 컨디 같네. 아, 오십일, 패줌 오십일.
아, 아, 아.
아, 패줌 오십일, 피. 나온데이. 아, 패줌. 그냥, 치돌이 들어. 다 박히네. 머리 다운. 머리클. 아, 컨디, 아, 컨디, 아, 컨디, 아, 컨디. 라스 컨디. 폭 있어?
없어.
저기 있다. 아, 저 새끼 저기 올라왔다. 아, 네, 네, 빼꼼이 저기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맞다. 오, 이게 살았어. 오. 머리로 가. 빼꼼. 아, 나이스, 사 개새끼잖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우와, 대박. 나랑 통했다.
와, 무섭다. 저 새끼들, 쌍놈의 새끼들.
어, 아.
매점 가자. 어디 있냐? 매점 가자.
어, 이거 맞아? 어, 저기 나 그냥 쌌는데 맞았네. 뭐야, 이 새끼. 이 새끼 뭐야? 뭐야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뭐야, 쑥 지나가네. 뭐야?
수류탄 투척! 내가 쩔어줄게.
와, 렉! 럽샷 쌍놈의 새끼.
어, 뭐야.
많이 따았어, 여기서. 이 정도 많이 따았어. 다 뒤졌어, 이제. 아, 이제 우리 차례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어, 올순하니?
어, 아, 쟤네 핵 같아, 한 새끼. 자태 핵 같아요. 몇 번을 저 새끼 핵이야. 올리스나네. 아, 쌍놈의 새끼들. 이러다가, 이제 빠져, 빠져. 컨디 빠져, 컨디 빠져. 폭 날라와.
아, 씨발. 기억자.
이것도 헤드샷으로 말하네. 아, 씨발, 이거.
야, 왔어.
어, 폭 살렸다. 봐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오, 쟤네 라플 들었다. 뛰는 거 조심.
수류탄 투척! 대포 먹을 사람!
나이스. 자태, 클.
아, 아, 진짜.
한 명 짬빵. 하나.
아, 몰라 몰라. 돌진!
나오면 헤드야. 너 나오면 헤드야. 나와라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얘는 뭐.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내가 일 등이다! 수류탄 투척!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뭐야.
리벤지 샷.
뭐야.
블루팀 승리.
쟤네, 말이 없다, 이제.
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또 쓰리스 나야지, 미친놈들. 이거 일단, 이 새끼들 폭 가면 일 킬 잡아줄까.
수류탄 투척! 대포 먹을 사람!
다운. 다운!
아! 칠사십오.
다운, 다운.
정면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하. 아하.
나와라이.
어?
못 꺼내네.
일본 라면?
아, 절대 안 올라가, 길대.
잠깐만, 잠깐만.
영토 좀 종류? 음.